좀 거지.
혜연이는 오늘 왜 안 나온 거지?
걔는 아침 좀 아까 학원에 있어서 한 네 시쯤에 온대요.
학원?
아, 맞다. 그랬다 그랬지? 녹화할 필요 없나?
준민아, 이거 네가 챙겨야지 뭐 하는 거야.
개소리야.
야, 준민이, 혜연이랑 사귀지 마.
그래서 너희
네?
알았어?
야, 역겨워.
절대 안 돼.
학원에서 뭔 연애실이야.
뭐 개소리세요 제발.
혜연이를 너한테 줄 수 없어.
너도 공부나 해. 연애 지랄하고.
준영이 고백하지 마.
예?
하지 마라 진짜.
준민아 미안해. 사실 너한테 고백하려 했어.
뭐, 뭐, 뭐.
아니 뭐 개소리야.
어어어어.
아,
앙?
알지? 바로 침 뱉어, 알았어? 절대 안 돼.
야마다 야마.
침만 뱉으면 돼요?
아, 침만 뱉어도 돼.
아니야, 침, 아니야. 가래침 뱉어야 돼.
까불해.
이게 분명히 뭘, 쟤는 분명히 물량공세를 할 거야. 뭐 이렇게 뭐 목걸이 같은 거 사와서
물량? 아니 돈이 어디서 나왔대?
유민아 뭐 이렇게 딱 하면 받아서 얼굴에 던져줘야 돼. 최대한 굴욕적으로. 꺼져, 씨.
녹화돼 있어라.
알았지?
모든 상황은 녹화되어 있다.
넌 안 돼.
아,
아, 쟤 정도면 괜찮지 않아?
뭐예요?
용균이. 네 대학생.
저 정도면 괜찮지.
누구랑 누구요? 혜윤이랑요?
아니 아니 너랑.
너.
저 정도면 괜찮지.
쟤는 왜 이렇게
쟤는 안 돼.
예, 저는 안 돼요.
같은 덩치인데 달라.
왜, 왜 갑자기 저를 근데 왜?
난 안 돼.
아, 얘는 약간 그냥 덩치가 아니잖아. 쟤는 근육 덩치잖아.
운동해서. 너는
너 쟤는 위에가 살쪘고 쟤는 밑에가 살쪘고.
지방 덩치 몰라요?
아니, 그러니까 한 명을 욕하는 거예요?
한 명은 위에 한 명은 아래.
저 푸시였어요.
분명히 채식만 한다 그랬거든. 얘들아, 채식만 해도 저렇게 될 수 있습니다.
코끼리가 채식만 먹어도 살찐다는 걸 직접 실천 보여주는 애야.
한 명을 칭찬하는 거예요? 한 명을 돌려 까기 위한 자리예요, 이거.
쌤은 나 돌려 안, 돌려까지 안 가.
그래도 그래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학생은 너야.
오우 쉣. 아, 오우 저거.
어, 여자 아니에요?
어?
여자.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학생은 진짜 쟤.
아니에요.
조자만 주시는데.
여기는 여기.
야, 울어 울어 울어.
왜냐면 이 둘이 없으면 수업이 재미가 없어. 그지?
정확긴 해.
내 놀림감들, 보물들.
오.
나봉.
너밖에 없어.
어느 날 살 쫙 빼고 와가지고 선생님 딱 귀 눌러주는 거야.
오우 씨. 박살난다 씨.
살을 쫙 빼서 오면 아, 너무 재미없어. 어떻게 사냐.
살을 빼야겠다.
아, 진짜. 자, 다 풀린다.
응, 앞으로 준영이 김치 금지야.
어우 씨.
준영이 살 빼고 오면 인생 사는 재미가 없어. 그리고 네가 사기를 안 치면 인생 사는 재미가 없어.
되는데.
부산간이 사백 킬로그램.
아, 그거는 쌤이 방금 얘기하신 거잖아요.
뭐 우리 뭐 다 다 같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아, 쌤이 과장해서 말하신 거 가지고 지금.
네가 과장해서 얘기한 걸 내가 들어.
쌤이 사기꾼이지 제가 사기꾼 아니잖아요.
<laughs> 이겼어. 이겼어.
자, 자 최종합니다.
용진쌤이 이긴 자.
자, 처음부터 할게. Becoming famous. 얘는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할게, 얘들아. 이거 Becoming famous 맞니?
네.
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다음 두 번째. 야, 맞냐? 몇 쪽이야, 얘들아?
십오.
십오 쪽.
제 있는 건 팔 조.
어, 십오 쪽 펴세요. 십오 쪽. 자, becoming famous. 그 다음 playing the guitars and drums. 다음 although we left early. Though도 괜찮고. 다음 because I was exhausted from the work. 다음 feeling sick. 그 다음에 while이나 when she was watching T V. 아니면 she watched the 티비도 괜찮고. 다음 studying math. Not having a guitar. 따라하세요. XX not ing.
X X I.
이게 무슨 분사구문?
부정.
부정분사구문. 자, if you turn to the right. 다음 because the book is written in easy English. Because she got very angry. 다음 getting very angry. 다음 arriving. 어, 넘기세요. 자, arriving at the service center, I found it closed. 다음 sitting at the back, my friend and I couldn't hear a word. 그 다음에 feeling tired, I didn't go to Kevin's birthday party. 그 다음 feeling tired. 그 다음 receiving a call from Jack. 그 다음에 feeling tired, my Mister Park took a warm bath. 그 다음 not having science homework, Julie searched the internet. The arriving at the service center, I found it closed. Not having a car, she finds it difficult to get around.
Science.
그 다음 because my because 되고 as 되고 since 다 된다. Because my friend and I sat at the 뭐냐? Sat at the back, we couldn't hear a word. 됐니? 그 다음 몇 번이야?
어.
이십삼 번에 because it was seen from a distance, it looked like a human face. 여기까지만 하자 일단. 여기까지만.
오케이.
자, 시, 보, 봅시다. 틀린 거 다 얘기하세요. 첫 번째, 십오 쪽에서 틀린 거 얘기하세요.
선생님, 구 번이랑 십 번 한 번 다시 불러주세요.
니네가 불러줘. 구 번 뭐냐 다. 어, 크게 불러줘야지.
If you turn to the right,
어, 오케이, 그거고 십, 십 번은
because the book written
아니지. The book was written 아니야?
it was written.
어, big book is written이구나.
아.
자, 건이야 뒤에 문 닫아주시고. 자, 몇 번? 십 번. 또 하나밖에 없어. 다 맞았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지금 쓰여 있는 게 처음에 뭐라고 써 있어, 얘들아? written으로 쓰여 있지. 그럼 써보세요. XX, 엑스피피 써보세요.
이렇게 쓰여 있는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야. 알았니? 자, 여기 보세요. 자, 집중. 여기 고개 들어. 고개 들고 내가 만약에 분사구문을 문제를 풀면, 내가 지금 이걸 왜 강조하냐면 중이, 삼 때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 언제? 고등학교 때가 문제야. 고등학교 때가. 고등학교 때가. 왜냐면 중학교 이 학년이나 중학교, 아, 중학교 이 학년이니까 시험 안 나와. 중삼 때 나온다. 중삼 때 니네 아마 오월 달쯤 배울 거야. 근데 어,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차이점 뭐냐면 중학교는 야, 이번에 우리 시험에 분사구문 나와 이렇게 얘기하고 분사구문이 시험에 나옵니다. 그치? 근데 고등학교 때는 예고 없이 그냥 나온다니까. 그게 문제야. 그게. 그게 문제야. 그래서 평소에 공부가 다 돼 있어야 돼. 고등학교 때는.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는 시험의 난이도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우리는 지금 공부를 하는 게 야, 솔직히 승우 구십 점 못 넘겠니? 지금부터 공부하면? 아, 무조건 넘지. 그렇잖아. 은지 백 점 못 넘겠어? 지금 무조건 맞을 수 있어, 얘들아. 근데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이유는 고등학교 때 내신을 잘 봐야 되지. 그치? 그리고 나서 대학을 가잖아, 요즘에. 그런데 영어 점수가 수능에서는 영어 점수의 그, 그, 좀 가치가 많이 떨어졌어. 왜냐면 절대평가니까, 수능에서는. 근데 내신에서는 영어 점수가 정말 높습니다. 왜냐면 단위수가 높아. 더, 단위수 뭔지 알아? 일주일에 니네 영어 수업 몇, 몇 시간 들어?
세 시간?
세네 시간 듣잖아. 어? 아마 네 시간 듣는 걸로 알고 있는데. 수학은 몇 시간이야? 네 시간이지. 근데 한문은 몇 시간이니? 뭐 두 시간 들을, 그 두 배, 두 배 더 중요한 거야. 두 배 더. 오케이? 점수에 곱하기 사를 하니까. 자, 보세요. 알았어. 자, 보세요.
네.
자, 엑스엑스아이엔지 기억해 두세요. 뭐다? 기본 분사구문. 그 다음에 수동은 시작.
분사구문. X X X P P
피피. 요거, 요거 뭐 없어진 거 뭐야?
B
비동사인 거 기억해 두시고. 오케이? 그 다음 부정 시작.
X X 나 Y
나 아이엔지. 그지? 그 다음 친절한 시작.
X 아 O X I
O 아이엔지지. 요것만 좀 기억해 두세요. 요것만. 요것만 기억해 두시면 돼. 이거, 이거 진짜 어렵지 않잖아. 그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십 번 보면 written 동그라미 써놓으세요. 수동분사구문. 그럼 뒤에부터 해석해봐. 시작. 그 책은
음, 읽기 어렵지 않다.
읽기 어렵지 않대. 왜?
쉬운 영어로 때문에
쉬운 영어로 쓰여있기 때문에니까 여기 보세요. 쓰여, 쓰여있기 뭐다?
때문에 Because
때문에니까 여기 뭐 쓰면 되니? Because 씁시다. 그 다음 주어 뭡니까?
the
그러면 is로 써도 되니까 book이니까. 그치? 그 다음 얘는 대답 is야 was야?
Is.
다시 is야 was야?
Is.
왜 뒤에 is 빨리 동그라미. 그럼 is 그 다음 written 쓰면 되잖아. 그치? 되니? 이렇게 쓰면 됩니다. Because it is written 이렇게 쓰면 됩니다. 됐지? 정답은 그랬어. Because it is written 혹은 because it 안 쓰고 the book 써도 되고 the book. 알겠지? 어, is는 안 되겠다. 뒤에 is로 써 있어갖고 is는 안 되겠다.
응.
됐지? 자, 넘기시고 몇 번? 아, 틀린 거 존나 많네. 왜 대답? 야, 너 왜 안 물어보냐?
응?
앞에 거 봐봐.
응?
너 왜 안 물어보냐?
응?
어?
대충 느낌은 알겠는데.
너 창피해서 안 물어보는 거야?
응.
근데 왜 안 물어봐?
어때?
봐봐. 그리고 이렇게 문제 이렇게, 이렇게 많이 틀린 거 이거 문제가 있는 거잖아, 그지? 문제 제대로 안 푼 거네. 아, 주민이 네가 이렇게 많이 틀릴 리가 없잖아. 이거 제대로 안 푼 거야, 이거. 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자, 보세요. 그리고 공부는 쪽팔려서 하는 거래. 얘기했지? 창피해서 하는 거야. 어? 아, 야, 옆집 예린이는 백 점 맞았댔더라. 창피해서 하는 거야, 공부. 좀 창피를 당해야 돼. 뭘 봐, 이 새끼야. 어? 너 옆집, 어? 주민이는 백 점 맞았댄다. 그럼 너 뭐라고 할 거야? 어, 나도 백 점 맞았어. 이럴 거지? 사기칠 거지?
시험 위주.
대학은 좋은 대학 왜 가는 거야? 아, 창피해서 가는 거야.
간식.
간지야, 간지 진짜. 야, 우리 아들 씨 서울대 갔대. 이거. 야, 나 오빠 서울대야.
어우 씨.
<laughs> 이러고 가려면 이러, 이러고 가는 거야? 대학 가서 배우는 거 있어? 우리 남편 서울대 나왔다. 이, 이래서 가는 거잖아. 그렇잖아. 그치? 창피할 줄 알아야 돼. 오케이? 창피할 줄 알아야 돼. 자, 보세요. 자, 몇 번 해볼까? 불러.
십구.
구,
십구.
십구, 또 이십, 이십 몇 번?
이 번,
이십이 번 또 십사, 십오 번 또
십사, 십오 번이요.
이십삼.
이십삼 번 또. 자, 십사 번 봅시다. 십사 번 보면 어떻게 바꾸라는 거야?
아, 적절한 걸 골, 골라서? 아, 내 친구랑 나는 어, 그 단어를 못 들었대. 왜? 위에 거 뭘랑 뭐랑 합쳐야 되더라?
뒤쪽에 앉아 때문에.
뒤쪽에 앉았기 때문에 못 들은 거 아니야?
음,
그치? 뒤쪽에 앉았기 때문에 그 위 동그라미, 그다음 밑에 my friend and I 동그라미. 어, 그럼 같아? 같은 거 보이지, 그치? 그래서 엑스엑스아이엔지 because we sat at back이니까 because 없애고 we 없애고 sat에다 ing 쓰면 어떻게 되니?
일,
sitting 쓰는 거지. setting 쓰면 나 진짜 날라차기 한다 그랬어. 다음 밑에 거 보세요. 나는 뭐 했어? 케빈의 birthday party 갔어? 못, 가- 못 갔어? 못 갔지. 왜?
피곤해.
피곤해서. 그러면 because 없애고 I 없애고 felt에 ing 붙이면 어떻게 되니?
일.
그럼 feeling tired 쓰면 되겠지, 그치? 되니? 자, 십구 번 보세요. 십구 번 틀린 사람. 자, 해석.
어, 어, 줄리는 인터넷을 찾아봤다.
줄리는 어
어, 줄리는 과학 숙제를 못했다.
아니지. 과학 숙제가 없었다 해야지.
아, 없었다.
어, 과학 숙제가 없었기 때문에 인터넷 찾아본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앞에 줄리 앞에 because 한번 써주고. 그럼 because 없애고 줄리 없애고 근데 부정이지? <clears throat> 부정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
Not ing.
네.
엑스엑스 not having 쓰면 되겠네, 그러면.
아,
되니? 어, not having 쓰시고. 그래서 정답 시작. Not having science work.
Not to research internet.
저 진짜
오케이, 잘했습니다. 잠깐만. 어, 너 밖에 기다리고 있는데 왜 문 닫아?
아, 추워서요.
얘가 닫았어, 얘가.
아, 추웠어, 그냥 추워서.
음.
추워서 닫았다고?
따때나이요. 아니요.
사실 이렇게요.
끝났어? 아니요. 이거 일본어로.
누나한테 미안하다 그래.
아니다.
어, 누나 사랑해 빨리 해줘.
따떼나이요.
나도.
얘가 그랬어.
없다. 없다.
아, 그거 어떻게 해요? 초, 초면인 사람한테.
아, 빨리 해. 초면한테 하는 거야 원래 다. 너 왜 나 처음 봤을 때 초면인데 fuck you 날렸니?
안 돼요.
본능적인 거죠.
그것도 사기예요, 그것도 사기.
아, 누가 fuck you 날렸지? 아, 홍석이구나. 아, 홍석이다. 맞아, 홍석이구나.
준영이 초면에 이랬는데 아싸 중에 시바싸예요.
홍성이가 꺾인 아니었어요?
아.
아싸 중에 아싸 시바싸예요.
너 나 처음 볼 때 왜 이렇게 예의가 없었어? 근데? 아, 그건 맞잖아.
처음
처음 봤을 때 예의가 없었잖아.
무슨 소리 기억도 안 나는데.
그건 지금도
기억하지? 처음 봤을 때부터 나한테 예의 없었던 거.
아, 그럼요.
그렇지.
아니, 처음 왔었을 때 건이
정말 쓰레기.
빠른 손절각인데 이거?
없었어요.
뭐라고?
처음 왔을 때 건이 없었어요.
처음 왔을 때 네가 먼저 왔어, 건이보다?
옛날에 왔잖아요.
아닐걸? 건이가 먼저 왔을 걸.
옛날에 먼저 왔잖아요. 옛날에.
쟤는 내가 일곱 살 때 봤어.
응.
일곱 살인가 여섯 살인가.
그때부터 악연이.
저 어떻게 알아요?
출생의 비밀. 네 아버지가 내 아버지다.
그래서 내 앞에서, 그러니까 쟤네 형이 이제 이제 왔어. 쟤네 형이 이제 상담을 받으러 왔는데 이제 너무 애기니까 엄마가 쟤를 데리고 오신 거야. 그래서 형은 시험 볼 동안 나랑 제 어머니랑 건이랑 셋이 상담을 막 하는데 제가 옆에서 막 까불면서 막 하면서 막 또 뛰어다니고 그래서 아 그때 내가 결혼 전이었거든. 그래서 그때 아 애기 낳으면 저렇게 되는구나 했는데 저 애기는 언제 클까?
애는 낳지 말자.
근데 저게 저렇게 커서 온 거야. 와 씨 진짜 세월이 와 진짜.
결혼하셨어요?
선생님 결혼했지. 왜 실망했니? 기집애.
어,
미안하다.
어떻게 결혼하셨어요?
다음 생에 태어나면 생각해볼게. 다음 생에 태어나면 나 너랑 만날 거야.
어떻게? 어, 나갈래. 나갈래. 보내줘. 무서워.
내가 너 만난다.
전자발찌 자요.
내가 너를 인생에서 한번 구해준다.
다음 생에는 동물로 태어날게요.
너 솔직히 나중에 커서 결혼 못 하잖아.
예.
내가 해줄게.
건물 하나 주시면 생각해 볼게요.
네가 날 줘야지 이 새끼야.
제가요?
근데 그 건물이 어떤 건물이에 따라 다르지.
강남. 강남에 빌딩 하나.
야 강남에 빌딩 있으면 내가 너랑 결혼하겠냐?
제 이름으로 만들어 주세요.
<laughs> 미친놈아.
자, 그 다음 봅시다. 이십이 번. 이십이 번. 이십이 번 봅시다. 거기 my friend and I 동그라미. 왜 주어가 누구야? we로 하면 되겠지? I가 포함된 건 we입니다. 너가 포함된 건 they고. 됐지? 자, 해석 시작. 나랑
나, 음.
내 친구는
그 단어를 들을 수 없었다.
어 말을 들을 수가 없었대. 왜?
뒤에 앉았기
뒤에 앉았기
때문에.
때문에.
때문에니까 because 쓰고 그 다음 주어는 we 쓰고 sit에다 ing 빼면
We. 네.
sit 아니면 sat이지. 근데 왜 sat 이야?
위라 써도 돼요?
뒤에가 과거예요.
뒤에가 couldn't 과거니까. 그치? 뭐라고?
위라 써도 돼요?
안 들려.
위라고 써도 돼요?
We, we?
이거 주어예요.
어, we 써도 돼.
E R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은 좀 어렵다. seen 동그라미 무슨 분사구문입니까?
과거.
어,
아니, 수동.
수동.
수동 분사구문. 그치? 그래서 써놔 위에 엑스엑스 엑스피피. 뒤에부터 해석해볼게. 시작. 그것은 사람의 얼굴처럼 보였다.
네, 사람의 얼굴처럼 보였다.
왜? 그것이 멀리서
머리가 있다.
보여,
보여졌기 때문이지. 그치? 오케이? 아니 혹은 멀리서 보여졌을 때도 된다. 그치? 그래서 뭐 쓰면 돼? When 쓰고 주어가 뭡니까?
어, 이, it,
it이고 be동사 뭐 쓸까? is 쓸래 was 쓸래?
was,
Was 뒤에.
왜?
looked.
looked니까 was 써야겠네. 그치? Because it, when it was seen from a distance 쓰면 되겠네. 그치?
그쵸?
됐어?
네.
자, 여기까지지, 그지?
예.
자, 오늘 아주 수고했고요. 다음 주 어, 월요일, 화요일 날 봅시다. 알았지? 오늘 수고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